안녕하세요. 사회조사분석사 조사방법론 이 이천십팔 년 제삼 회 기출문제 풀이 삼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의 강의입니다. 이천십팔 년 제삼 회 사회조사분석사 조사방법론 이 기출문제 출제 분석을 해보면요. 기존 기출문제에서 열두 문제, 유사 기출문제에서 열세 문제, 새로운 문제가 다섯 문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어, 풀이에서는 기존 기출문제는 하늘색으로, 유사 기출문제는 녹색으로, 새로운 문제는 검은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기존 기출문제, 문제와 예시가 모두 같은 것을 기존 기출문제라고 하였습니다. 유사 기출문제, 예시문항과 정답은 같지만 문제의 내용을 살짝 변경했습니다. 또 문제는 같지만 예시문항이 어, 달라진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문제를 살짝 변경하고 예시문항을 변경한 것, 예를 들면 맞는 것을 선택하라, 이것을 틀린 것을 선택하라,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습니다. 또한 과거에는 각각 하나씩만 물어봤지만 두 개의 용어에 대한 설명을 질문했습니다. 자, 완벽 분석 사회조사분석사 책의 특징을 말씀드리면요. 기출문제를 철저하게 분석하고 문제 및 예시문항의 내용 위주로 책을 구성했습니다. 따라서 자격증 시험 시 문제와 예시문항이 본문의 내용과 일치하는 경향이 높습니다. 기출문제 및 유사기출문제의 비중이 높은 시험에 있어서 특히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기출문제 풀이는 기출문제 풀이는 문제 출제자의 의도, 사회조사 분석의 내용에 있어서 응용 정도를 확인하고 효과적으로 공부하는 방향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출문제 해설을 중심으로 사회조사 분석사를 공부하는 것은 지양하고 본문을 통해서 전체적인 내용을 이해한 다음에 기출문제 풀이를 풀어봄으로써 내용을 이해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문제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삼십일 번 신뢰도와 타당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새로운 문제입니다. 근데 신뢰도와 타당도는 서로 다른 개념인데 왜 신뢰도와 타당도에 똑같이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물어봤을까요? 이거는 신뢰도와 타당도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신뢰도와 타당도는 이 측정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답을 보시면 측정 오차의 발생 원인 일곱 번 이상 출제가 된 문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측정 도구에 대한 오차, 조사 도구 문제죠. 그 다음에 조사 환경, 상황에 의한 오차, 예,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조사 목적, 이건 내용이 없죠. 조사 대상자, 예, 응답자의 오차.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삼십이 번 보겠습니다. 네, 똑같이 출제가 된 문제입니다. 명목 척도 구성을 위한 측정 범주들에 대한 기본 원칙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답을 한번 볼까요? 명목 수준 측정의 기본 원칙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실질, 실질적 적합성이라든지 독립적이란 부분들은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총망라, 상호 배타적, 일관성, 논리성 이런 부분들이 삼 회씩 각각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답은 선택성입니다. 삼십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삼십삼 번. 자, 녹색이죠? 유사 기출 문제입니다. 예, 답을 보시면 알듯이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었는데요. 유사 기출 문제라고 한 건 이 네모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하지만 정보의 양을 우리가 얼마만큼 많이 포함하고 있는지 이 방법, 측정의 방법에 대해서 나오는 문제들은 아주 많이 출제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명목, 서열, 등간, 비율, 수준의 측정의, 어, 특징 이런 부분들 칠 회 이상씩 출제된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clears throat> 굉장히 많이 출제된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될 것입니다. 자, 삼십사 번 가겠습니다. 삼십사 번 표본 추출과 관련된 용어 설명으로 틀린 것은? 네, 유사 문제죠. 자, 표본 추출과 관련된 용어 설명 굉장히 문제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표본 추출 용어 정리로 해가지고 그동안 나왔던 문제들에 대해서 쭉 정리를 해놨습니다. 요 외 부분도 많이, 어, 내용이 있지만 우선 요 내용들이 기존에 출제됐던 부분들입니다. 일 번 관찰 단위, 이 번 모집단, 삼 번 표집률, 예, 다 나왔던 부분들이고요. 사 번 통계량, 모집단에서 어떤 변수가가 아니죠. 통계량은 표본에서 어떤 변수가 가지고 있는 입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삼십오 번 똑같은 문제 나왔습니다. 측정의 체계적 오류와 관련이 있는 것은? 자, 답을 보실까요? 측정 오차의 종류, 체계적 오차, 발생 유형, 그래서 편향에 따른 오차, 뭐 문화적 편견, 태도와 행동의 다름에 따른 오차 이렇게 나와 있지만 가장 많이 나온 부분들은 이 편향에 따른 오차에서 사회적 바람직성입니다. 네 번 출제된 걸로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똑같은 문제, 측정의 체계적 오류, 그러면 가장 많이 출제되는 문제는 사회적 바람직성입니다. 이 문화적 편견이라는 부분도 한번 나왔긴 나왔지만 한번 어, 이런 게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어, 체계적 오차와 사회적 바람직성 꼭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 아, 지수와 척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동안 뭐 지수에 대한 문제가 따로 나왔고 척도에 대한 문제가 따로 나왔고 이렇게 다양하게 문제가 나왔는데 지수와 척도에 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틀린 것은 이렇게 나오는 문제는 어, 이번에 처음 나왔습니다. 그래서 혹시 나올까 해서 저희 책에서 이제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측정 도구인 척도의 개념과 측정을 위해 사용하는 지수와 지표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한다. 그래서 지수와 척도 모두 서열 측정이다. 척도 점수는 지수 점수보다 더 많은 정보를 전달한다. 지수와 척도 모두 둘 이상의 자료 문항에 기초한 변수의 합성 측정이다 했고요. 사 번 지수는 동일한 변수의 속성들 가운데서 그 강도의 차이를 이용하여 구별되는 응답 유형을 밝혀낸다. 이게 아니고요. 자, 지표는 하나의 변수에서 추출된 하나의 수치를 의미하고 지수는 두 개 이상의 여러 지표에서 가공한 하나의 수치를 의미한다. 이렇게 설명을 했죠. 점수의 합은 여러 지수들의 단순한 합이다. 예, 그 강도의 차이를 이용하여 구별되는 응답 유형을 밝혀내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한 합이고 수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 삼십칠 번 다음 사례와 같이 조사 대상자들로부터 정보를 얻어 다른 조사 대상자를 구하는 표집 방법은 유사 문제죠. 예, 연구자가 사회적 일탈 행위, 그래서 한 사람을 조사하고 또 다른 사용자들을 조사한다. 눈덩이 표본 추출입니다. 이 유사 문제, 이, 어, 이 박스 안에 있는 예시만 다르게 해서 문제가 자주 출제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을 어, 조사하고 그 다른 사람을 다시 연결해서 조사한다. 무조건 눈덩이 표본 추출, 눈덩이 표집이라고 합니다. 요 박스 안에 있는 내용만 이해하시면 어, 다른 문제 얼마든지 풀 수 있습니다. 삼십팔 번 가겠습니다. 똑같은 문제 그대로 출제되었습니다. 실험 설계를 통해 인과관계를 추론하기 위해서 서로 다른 값을 갖도록 처치를 하는 변수는, 답을 한번 볼까요?
자, 저희 책에 보면 독립변수, 실험에서 인과관계를 추론하기 위해 서로 다른 값을 갖도록 처치하는 변수이다. 네, 두 번 나왔죠. 이 똑같은 설명이 똑같은 문제로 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돼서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삼십팔 번 문제 독립변수고요. 독립변수에 대한 설명, 이 문제 그대로, 어, 암기하고 이해해 주시면 다음에 이런 문제 쉽게 푸실 수 있습니다. 독립변수에 대한 설명, 실험실에서 뭐 연구자에 의한 의해 조작된 변수, 뭐 원인 변수, 설명 변수, 예측 변수라고 한다. 뭐 읽어주시면서 이해하시면 좋겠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 요 문제에 대한 예시로만 독립변수는 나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십구 번 유사 문제입니다. 측정의 신뢰도를 높이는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기존에 나왔던 문제들은 측정의 신뢰도를 높이는 방법으로 적절한 것은 이런 부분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 예시 문제가 조금씩 달라졌었습니다. 자, 신뢰도 제고 방안이죠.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방안. 실-, 측정 도구의 모호성을 없앤다. 예, 답이 있죠. 첫 번째 항목, 측정 항목의 모호성을 제거한다. 동일한 개념이나 속성을 측정하기 위해 여러 개의 항목보다는 단일 항목을 이용한다. 네, 측정의 수를 늘린다. 여기 위배되죠. 그 다음에 측정자들의 면접 방식과 태도의 일관성을 취한다. 면접자들의 면접 방식과 태도의 일관성을 유지한다. 사 번에 있죠. 그 다음에 조사 대상자가 잘 모르거나 전혀 관심이 없는 내용에 대해서는 측정을 삼간다. 네, 칠 번. 또 이 번. 조사 대상자가 잘 모르거나 관심이 없는 내용을 측정하지 않는다. 예, 거의 요 제목과 예시가 거의 똑같죠. 예, 저희 책은 항상 요 예시에 나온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시험을 볼 때 저희 책 내용에 대해서 이해하시기가, 음, 아주 쉽습니다. 답은 이 번입니다. 사십 번 표본 크기의 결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부분도 과거에 맞는 것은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나온 부분들이 있고요. 틀린 것은 이라고 하더라도 예시가 조금씩 달라진 부분이 있습니다. 답을 보시면 표본 크기의 결정, 그래서 정확도를 높이려면 여기 삼 번에 정확도를 높이려면 표본수를 늘려야 한다. 예, 그렇죠. 답은 일 번입니다. 나머지 부분들 이 표본 크기의 결정 요인이라든지 아니면 표본 크기의 결정 이런 부분들을 읽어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어, 이천십팔 년 제삼 회 기출문제 풀이 삼십일 번에서 사십 번, 네, 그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